안녕하세요. 충남 네트워크 뉴스입니다. 대전 동구가 출산가정에 아기가 자고 있어요 스티커를 배부합니다. 대전 동구가 신생아의 숙면에 도움을 주고 이웃들의 배려를 유도하기 위해 출산가정에 아기가 자고 있어요 스티커를 배부합니다. 대전 동구는 출생신고 가정을 위해 시행 중인 신고 결과 문자 알림과 축하카드 및 출생자 기본증명서 송부에 이어 이달부터 아기가 자고 있어요 초인종 스티커 배부를 통해 출산 가정을 위한 편의시책을 확대할 방침입니다. 지름 9cm 원형 모형으로 초인종 대신 노크해주세요 메시지가 담겨 있으며 또한 방수 코팅이 돼 있어 비와 눈에도 손상될 위험이 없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이 스티커를 현관문과 초인종 등에 부착하면 이웃들이 쉽게 신생아가 있음을 인지할 수 있어 노크 유도를 통해 신생아를 위한 배려 문화 확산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충남 네트워크 뉴스의 이슬비 기자였습니다.